2025년 10월 11일 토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합니다. 다 같이 조용한 기도 드립니다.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오늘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섬김의 자리에서 용서하고 사랑하며 또 주의 제자로 종된 부르심을 받은 우리들이 이곳에 모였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그대로 잘 따라 섬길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가 312장 찬양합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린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면 내 본분이 써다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은혜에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오늘 이 아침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서 14장 6절에서 15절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해 갑니다. 그때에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오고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시는 바라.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 85세로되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이라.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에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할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한국에 가신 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실 부탁을 드리고요. 이제 14일에는 손병호 권사님, 14일 맞죠? 14일은 손병호 권사님, 우리 또 그 외에는 박선희 집사님까지 많은 분들이 한국에 가게 됩니다. 잘 다녀오시고 또 잘 다녀오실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4시에는요, 연합속회가 있습니다. 연합속회가 있어서 교회에서 모든 속회원들이 함께 모여 함께 예배하고 또 친교를 나누고 말씀 나누고 또 서로 교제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튀르키 여행 이제 막바지에 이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신청하느냐에 따라서 저희가 또 상황이 조금 바뀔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이 조금 올라가든지 아니면 연기가 되든지 조금 이제 조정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마지막 10월달 마지막까지도 함께 추천해 주시고 또 함께 등록해 주시면 그거의 상황에 따라서 50주년을 맞는 그 모습들을 좀 달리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섬김, 섬김. 예수님의 종으로 부르신 자들은 섬김, 섬김에 대한 말씀 나눕니다. 계속되는 토요일 말씀은 앞으로 우리가 우리 교회를 생각하면서 기본적인 이 배려 속에 갖추어야 할 성품의 말씀을 이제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아브라함의 양보를 시작해가지고 우리 교회가 서로 양보하는 우리 교회로 모습으로 갖춰졌을 때 새로운 교회를 일궈나가는데 참 중요한 요소가 될 거다라는 얘기겠죠. 또한 지난 시간에는 요셉의 용서입니다. 서로 오고 가는 모든 일들 속에 지난 49년의 역사 속에 용서하지 못했던 모든 부분들을 용서하면서 새 교회로 모여 그곳에서도 용서가 잘 이루어지고 서로 사랑할 수 있는 모습으로 우리가 갖춰나가야 된다. 그런 말씀의 의미가 깔려있죠. 오늘은 이 갈렙의 섬김입니다. 섬김. 새로운 교회에 우리가 준비하면서 해야 될 게 무엇이냐? 바로 섬김이다. 섬김이 잘 깔려 있어서 서로 섬겨줄 때 그 교회는 잘 세워질 것이다 라는 말씀이 이 말씀 안에는 우리에게 들려지는 의미가 될 겁니다.
우리는 모두 무대 위의 주인공이 되고 싶어요. 아, 이 한 번 사는 인생 정말 내가 그냥 맛깔나게 살아봐야지. 그러나 하나님이 귀히 보시는 사람들은 늘 무대 앞에 박수 받는 사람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무대 뒤에서 충성스럽게 섬기는 사람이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갈렙의 그런 사람이었죠. 그의 이름이 갈렙, 이 어떤 뜻에는 개라는 의미가 있어요. 개, 강아지. 근데 그 의미를 분석해 보면 갈라는 모든과 레브라는 심장, 마음으로 결합되어서 온전한 마음이라는 의미가 갈렙이라는 단어 뜻에 있게 되죠. 이 이름처럼 갈렙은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따랐던 사람입니다. 어떻게 보면 강아지처럼 개처럼 충성스러운 사람이었다라는 의미로 우리가 같이 사용합니다. 그는 자신을 드러내지 않았지만 하나님 앞에서 그래도 가장 빛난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다라고 볼 수 있죠. 오늘은 갈렙의 섬김을 통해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심을 받은 우리들의 모습을 돌아보며 앞으로 우리 삶에, 우리 교회 안에 제자로서의 섬기는 삶을 위해 우리 스스로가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아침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섬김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귀히 보이시는 성품이죠. 섬김은 단순한 친절이 아닙니다. 섬김은 아름답고 감동이 되고, 아, 저 사람 대단합니다, 박수를 보내지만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그것은 종의 마음을 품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지만 스스로 낮추어 종의 형체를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셨어요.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또한 사도행전엔 예수님을 거룩한 종이라고 증언합니다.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고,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사도 바울 역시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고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택정함을 입었으니, 여기서 종이라는 말은 헬라어로 둘로스, 많이 들어보셨던 단어일 겁니다. 둘로스. 이 종, 영어로 servant, slave 같은 단어로 사용되는 이 둘로스, 종이라는 거예요. 이 둘로스의 의미는 주인에게 철저히 헌신하고 주인을 사랑함으로 자원하여 헌신하고 주인의 완전한 소유가 되어 그 존재가 주인에게 속한 사람이라는 의미겠죠. 우리가 알듯이 이 종의 모든 삶은 주인의 것입니다.
종의 모든 삶은 내게 아니라 주인의 것이에요. 종은 자신의 권리가 없죠. 오직 소유, 주인의 소유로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 주인의 뜻을 위해 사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사셨고 바울도 그렇게 살았어요. 갈렙 역시 이 길을 충성스럽게 걸어갔습니다. 두 번째로 갈렙은 본 무대에서 서는 영웅이 되는데요. 무대 뒤에 서는 영웅이 되는데요. 갈렙은 그 이름과 같이 모세와 여호수아 곁에서 늘 모세의 수종자로 그리고 여호수아의 동역자로 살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본 무대 뒤에서 섬겼던 중간 지도자죠. 나타나지도 않으면서 중요한 역할들을 잘 감당한 그런 지도자예요. 그래서 그는 40년 동안 모세를 빛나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또다시 여호수아를 빛나게 만듭니다. 그는 철저히 2인자의 삶을 살아왔어요. 섬기는 삶을 살아왔죠. 역사가 토마스 칼라일은 참된 영웅적인 지도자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수많은 작은 영웅들이 있어야 한다라고 말을 했어요. 대통령이 그 일들을 하기 위해서는 수많은 참모들이 잘 도와야 하는 거죠. 또한 리더십 전문가 존 맥스웰은 2인자의 역할은 리더가 조직의 사명을 완수하도록 돕는 거다라고 말을 합니다. 갈렙은 1인자가 되려고 하지 않았어요. 오직 공동체와 하나님의 뜻을 위해 여호수아를 세우고 돕는 2인자로 살았죠. 하나님이 쓰시는 탁월한 지도자는 한때 무대 뒤에서 섬기는 훈련을 통해 준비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런 무대 뒤에서 충성을 다하는 사람을 기뻐하시죠. 그런 면에서 하나님은 갈렙의 마음을 기뻐 받으셨어요. 갈렙은 모세와 여호수아를 섬겼습니다. 그 섬김의 뿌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세우신 사람, 하나님을 향한 것이었죠. 무대 뒤에서 자신을 나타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마음을 보셨고 기뻐하셨죠. 성경은 이런 갈렙이 가진 마음을 이렇게 증언합니다. 참 성실한 마음이다. 하나님은 갈렙의 이런 성실한 마음을 좋아하셨어요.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내 나이 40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사건보다 중요한 것은 사건에 대한 해석이죠. 어떻게 바라보는 눈이냐는 거죠. 사건보다 중요한 것은 사건에 대한 반응입니다. 사건보다 중요한 것은 사건에 대한 보고인 거죠. 어떻게 보고 어떤 눈을 가지고 이야기하느냐. 성실은 사건보다 중요한 보고와 해석을 올바르게 하는 태도입니다.
10명의 정탐꾼은 원망을 불러왔지만 갈렙은 성실히 하나님을 신뢰하는 보고를 올렸습니다. 또한 갈렙의 마음은 충성된 마음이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갈렙의 충성된 마음을 참 좋아하셨죠. 갈렙은 먼저 하나님께 충성했어요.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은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느니라. 충성이란 뭐 요즘 군대에서나 쓰는 단어이긴 한데요. 충성의 단어를 보게 되면 충성, 충이죠. 마음 심자와 가운데 중이 함께 연합하여 되어진 글자입니다. 성은 정성성으로 말씀 언에 이룰 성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충성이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 중심에 두고 정성을 다해 이루어가는 삶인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 중심에 두고 정성을 다해 이루어가는 삶. 하나님이 이런 마음을 기뻐하셨고 그를 크게 사용하신 거죠. 또 어떤 마음이 있었냐? 신뢰하는 마음입니다. 갈렙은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을 신뢰했어요. 모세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했죠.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내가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아멘. 갈렙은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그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고 있었어요. 갈렙은 이제 85세가 되었는데 40세에 들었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45년이 지나도 기억하고 그 말씀을 붙들고 신뢰하고 있었다는 거죠. 하나님의 선택을 신뢰했어요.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모세의 후계자로 선택했을 때 하나님의 선택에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온전히 신뢰했습니다. 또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 순종하는 마음이었죠. 하나님은 갈렙의 순종하는 마음을 칭찬하셨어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오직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께 순종하였은즉 그는 그것을 볼 것이요 그가 밟은 땅을 내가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리라 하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잖아요. 성실한 마음, 충성의 마음, 순종의 마음을 보십니다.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죠. 그리고 순종하는 사람을 용서하십니다. 그래서 순종이 축복의 비밀입니다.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 겸손한 마음이 있어요. 하나님은 겸손한 마음의 사람을 좋아하시는데요. 그는 한때 여호수아를 앞섰던 지도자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모세가 죽은 후에 갈렙이 아닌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세우셨죠.
하지만 갈렙은 하나님이 모세의 후계자로 여호수아를 세우실 때 불만을 갖지 않았어요. 그를 시기하지도 않았습니다. 질투하지도 않았습니다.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였죠. 겸손히 여호수아를 섬겼습니다. 가나안 정복을 위해 그는 끝까지 섬겼습니다. 또한 어떤 마음이 갈렙에게 있었냐면 용기 있는 마음이죠. 용맹스러웠어요. 85세가 되었을 때 갈렙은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하며 거인들과 싸우기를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용기는 하나님을 아는 데서 나왔다라고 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자기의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여 용맹을 떨치니라. 산지는 정복하기 어려운 땅입니다. 그는 평지가 아닌 산지를 정복하기를 원했어요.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85세로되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이런 섬김은 지속적인 열매, 지속적이어야 열매를 맺을 수 있죠. 한 번의 섬김, 몇 번의 섬김은 누구나 가능할 겁니다. 할 수 있어요. 하지만 끝까지 변함없는 섬김은, 지속적인 섬김은 쉽지 않죠. 예수님은 죽기까지 섬기셨잖아요. 예수님의 섬김은 죽기까지였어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갈렙 역시 순간의 섬김이 아니라 평생의 섬김으로 하나님께 헌신했습니다. 물론 자신의 공로를 주장하지도 않았어요. 미국의 33대 대통령 해리 트루먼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누가 공을 차지하는지 상관하지 않으면 놀라운 일을 해낼 수 있다. 공을 자꾸 자기에게 돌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으니 그게 문제가 되지, 나라를 위해, 백성을 위해 헌신하고자 마음만 있다면 놀라운 일을 이룰 것이다. 갈렙 역시 보상이나 명예를 구하지 않았어요. 오직 하나님의 뜻과 공동체의 승리를 위해 섬겼습니다. 그래서 그의 삶은 놀라운 열매를 맺을 수 있었죠. 그 결과 하나님은 그의 기업 헤브론을 훗날 다윗 왕국의 수도가 되게 하셨고 결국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와 연결되는 은혜의 자리가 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갈렙은 무대 뒤에서도 묵묵히 충성하며 섬겼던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가장 위대하고 정말 괜찮은 사람이었던 거죠. 예수님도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려 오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런 예수님을 지극히 높여주셨죠. 오늘 우리도 예수님의 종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무대 앞에 영광이 아니라 나를 드러내는 모습들이 아니라 무대 뒤에서 조심스럽게 때론 충성스럽게 때론 열심으로 섬기는 삶을 살도록 부름받았다라는 거죠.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이 말씀처럼 오늘 우리의 마음도 세상과 달라서 오직 주님만 온전히 따르는 종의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섬김을 기억하시고 앞으로 다시 세워가는 우리 교회를 위한 기둥으로 우리의 섬김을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섬김이 우리 삶에 녹아지고 우리 교회에 녹아져서 우리 교회를 잘 세워가는 밑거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무대 앞에가 아니라 무대 뒤에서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묵묵히 섬겼던 갈렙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는 성실과 충성, 신뢰와 순종, 겸손과 용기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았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종의 형체를 입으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듯이 우리도 그 길을 잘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름을 드러내려 하기보다 주님의 뜻을 이루는 데 집중하게 하시고 끝까지 지속하는 섬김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가 갈렙처럼 무대 뒤에서 충성스럽게 섬기는 성도들의 기도로 세워지게 하시고 섬김의 믿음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귀한 기둥으로 사용되게 하셔서 이 미네소타에 꼭 필요하고 복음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전도 열정을 가지고 한 생명 한 생명 구할 수 있는 귀한 교회로 자리매김하며 세워져가고 또 복음을 증거하는 미네소타의 귀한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삶의 현장에서 종의 자리, 섬김의 자리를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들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실 때요, 우리에게 더욱더 잘 섬길 수 있는 마음을 주셔서 앞으로 주어질 새 교회에서 복음전도 사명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건물을 얻어 새로 세워질 교회가 이 지역 이민사회에 또한 이 지역사회의 섬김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 다음 세대를 위한 좋은 건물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기 바랍니다. 성전을 위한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기도하게 이 말씀 기도 제목 붙잡고 기도해 주시고요. 한국에 다니러 가신 분들 잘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한국과 미국을 위해 세계 경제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며 세계 평화와 전쟁 종식을 위해 지구와 환경을 위해 우리 성도님 가정들마다 특별히 박광희 집사님, 우리 장진아 전도사님, 그리고 김성자 집사님도 또 백내장 수술하신 것 잘 회복될 수 있도록 눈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단 50주년을 기억하며 다시 일어나 빛을 발하는 교회가 되도록 선교사님 세 분을 위해서 또 우리 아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내일 예배를 위해서 임사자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귀한 시간 되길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셔서 이 토요 새벽 기도에 나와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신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더욱더 잘 섬길 수 있는 마음을 주셔서 앞으로 주어질 새 교회에서 복음 전도 사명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섬김의 자리에 내가 그 자리에 서게 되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하나님, 당연하게 여겼던 일들이지만 당연하지 못했던 것으로 우리가 섬기지 못했던 일들은 없습니다. 받기만을 원했지 섬기지 못했던 일이 없습니다. 내가 주의 은혜로 주님 사랑으로 섬김의 자리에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 아주 성숙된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교회를 섬기고 또한 성도를 섬기고 서로를 섬겨가며 더 크게 이 교회를 통해 지역을 섬길 수 있는 날을 기대하며 기뻐합니다. 하나님께서 더 허락하셔서 그 섬김의 각자의 섬김을.